네, 자 이제 상수중 문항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자 팔 번 문항, 자 수능 문제입니다. 자, 두 다항함수 에프엑스, 지엑스가 다음 요 두 개의 극한값을 줬고요. 자, h prime 영을 구하라고 했어요. 자, 얘들아, 우리가 h prime x가 미분, 앞미분, 더하기 앞미분, 미분 이거잖아요. 자, 그런데 자 그러면 h prime 영은 어떻게 돼요? f prime 영 이렇게 되잖아, 그지? 자, 그냥 여기다 쓸게. 어. 자, 그럼 h prime 영은 자, f prime 영, 지 영 곱하고 에프 영, g prime 영 곱하고 이거잖아요. 자, 이 정보를 여러분들이 요 위에서 지금 요 두 개의 극한에서 요 네 개의 값을 전부 다 찾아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 자, 극한이 좀 자유주제로, 자유자재로 잘 되고 있어야 되는 상황입니다. 한번 볼게요. 자, 첫 번째 극한 보겠습니다. 자, 분모가 영으로 가고 있죠. 맞아요? 네. 자, 분모가 영으로 가고 있는데 극한값이 존재한다는 얘기는 아직 삼은 안 썼어. 존재한다는 얘기는 자, 너네가 뭘 알아내야 되냐면 자, 첫 번째, 자, 분자도 영으로 갈 것이다. 오케이? 여기까지는 괜찮지? 어. 자, 얘들아, 그러면은 내가 얘를 이렇게 쓸 수도 있어? 어차피 이거 뒤에 영인 거잖아. 빼기 영인 거잖아. 자, 그러니까 내가 얘를 뒤에를 이렇게 써도 괜찮을까? 얘도, 얘도 x를 x 빼기 영이라고 써도 괜찮을까? 네, 괜찮죠. 그죠? 자, 왜 이렇게 만들었느냐? 자, 이렇게 만들면 자, 요 값이 평균 변화율이 되고요. 평균 변화율의 극한이니까 순간 변화율이 돼요. 자, 그래서 자, 요 극한값 삼이라는 것이 결국 뭘 의미하느냐? 자, x가 영일 때의 미분 계수를 의미한다. 자, 첫 번째 식에서 요 두 가지 정보를 끄집어내셨어야 됩니다. 얘들아, 지금 알아야 되는 값이 네 개야. 자, 그럼 식이 네 개는 나와야 될 거 아니야, 그지? 어. 자, 그래서 자, 첫 번째 거에서 요 두 가지 식을 끄집어냈고요. 자, 이제 그 다음, 자, 두 번째, 자, 요 두 번째 극한식에서 찾아낼 수 있는 정보를 좀 찾아내보죠. 자, 두 번째 극한식에서는 자, 우리가 뭘 찾아낼 수 있을 것이냐. 자, 얘도 마찬가지. 자, 분모가 영으로 가고 있습니다. 분모가 영으로 가고 있다는 얘기는 자, 분자도 영이 돼야 된다는 얘기예요. 여기까지 맞나요? 네. 자, 일단 그러면 에프 삼이 바로, 아, 에프 영이 바로 나와버렸어. 마삼으로. 여기까지 맞아? 응. 자, 그래서 자, 이렇게 지금 바로 나와버린 상황이에요. 자, 얘들아, 그리고 에프 영이 지금 마삼이면 지 영도 나온 거지, 그지? 자, 지 영도 삼으로 나와버렸어. 자, 소득이 크다. 어. 자, 이제 그 다음. 자, 지금은 아직 극한값이 이다라는 건 쓰지 않았고요. 자, 이제부터 극한값이 이다라는 걸 한번 써보죠. 자, 얘들아, 방금 한 거랑 비슷한 스텝인데, 방금 한 거랑 비슷하게, 자, 얘들아, 내가 요 플러스 삼이라는 애를 빼기 마삼으로 놔도 괜찮겠어?
그지? 괜찮겠지? 그지? 자, 그럼 이 값이 뭘, 이 값을 내가 뭘로 만들 수가 있느냐? 에프엑스 빼기 마삼이니까 F 빼기 에프 영으로 만들 수 있다는 거야. 여기까지 됐나요? 여기까지 됐어요? 으흠, 으흠. 자, 그래서 자, 내가 지금 어떤 식으로 만들겠다는 얘기냐면 분자는 식의 값은 바뀌지 않았는데 표현을 평균 변화율로 보이게끔 표현을 한 겁니다. 여기까지 됐지요? 네. 자, 그러면 자, 여러분, 요 분모에 뭐가 오면 평균 변화율이 돼요? 자, x 빼기 영이 오면 평균 변화율이 되잖아요. 자, 그래서 다행히 x가 여기 있었어. x가 여기 있었어. 그지? 어. 자, 그러면 얘는 지금 평균 변화율이 될 것이고, 자, 근데 지금 분모에 지엑스가 하나 더 붙어 있는, 자, 요런 모양으로 우리가 식을 좀 변화를 시켜본 거죠. 여기까지 이해되니? 자, 얘들아, 그럼 여기다가 극한을 취해버리면, 자, limit x를 영으로 보내버리면, 자, 요 값이 에프 영 두 점이 다 에프 영이 되니까 x가 영인 지점에서의 순간 변화율이 될 것이고, 자, 그 다음 저 옆에 있는 애는 지 영분의 일이 될 거 아니야. 맞니? 자, 요 값이, 요 극한값이, 극한값이 이가 된다는, 자, 바로 고, 그 상황입니다. 이해되나요, 여러분? 네. 자, 그러면, 자, 지금 지 영이 삼이라고 했었거든요. 자, 얘게 사, 얘가 삼. 자, 그럼 곱해주면, 자, 에프 영이 육이라는 값으로 바로 나오죠. 자, 그럼 얘가 육이니까, 자, 지 영도 마이너스 삼이라는 값으로 나옵니다. 여기까지 됐어? 자, 일단 다 찾았네. 자, 그럼 집어넣어보자. 자, 에프 영은 육. 자, 그 다음 지 영은 삼. 자, 그 다음 에프 영은 마 삼. 지 영도 마 삼. 자, 그래서 자, 십팔 플러스 구가 되니까 답은 이십칠. 자, 요런 문제가 이제 수능에서 사 점으로 나왔어요. 네, 자, 그럼 thank you죠, 그죠? 자, 그런데 우리가 자유자재로 필요하게 극한의 성질과 평균 변화율의 모양을 알고 있어야지만 풀 수 있는, 자, 그런 문제였습니다. 자, 이제 구 번으로 갈까요? 자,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인 다항함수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자, 요것의 값을 구하여라 라고 했습니다. 얘들아, 일단 구하라고 하는 값 좀 한번 보자. 자, 지금 이게 얘들아 y의 변화량으로 보여야 돼. 어, y의 변화량으로 보여야 돼. 자, 그런, 그러려면, 자, 그럼 x의 변화량만 분모에 있으면 얘가 평균 변화율이 되잖아요. 자, 그럼 얘가 x의 변화량이 분모에 누가 있어야 되냐면, 자, 요런 x의 변화량이 있어야 되는 거야. 맞니? 어. 자, 즉, 즉, x분의 이가 있어야 되는, 자, 지금 그런 상황이에요. 자, 얘들아, 그러면 x분의 이가 필요하니까 x분의 이를 갖다 넣고, 자, 밖에서 x분의 일을 곱해주면 식이 수습이 되겠지. 여기까지 맞나요? 네. 자, 그럼 여러분 식이 어떻게 되냐면요. 자, 요 값은 우리가 의도했던 대로, 자, 평균 변화율이 되었고요.
밖에는 엑스엑스가 없어져서 이만 남는 상황입니다. 자, 그럼 x를 이제 저기 어디야? 무한대로 보내는 극한이었잖아. 자, x를 무한대로 보내게 되면, 자, limit 평균 변화율인데, 자, 얘, 이 값이 영으로 가게 되면서 두 점이 에프이, y 값이 에프이인 점으로 같아집니다. 즉, 자, 어떤 식으로 되느냐. 자, 이에서의 순간 변화율이 되고요. 밖에 이가 붙어있는, 자, 요 값을 구하라는 상황이죠. 자, 일단 구하라고 하는 게 뭔지를 먼저 확인을 하시고, 자, 요 다항함수에 대한 정보를 좀 찾아내 볼게요. 자, 먼저 가 보겠습니다. 자, 평균, limit 평균 변화율인가 하고 봤는데 평균 변화율은 좀 아닌 것 같고, 자, 보아하니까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의 극한이에요. 자, 이렇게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의 극한에서는 여러분들이 뭘 알아내야 되냐? 자, 최고차항을 알아내셔야 돼요. 자, 최고차항. 자, 최고차항이 뭔지를 알아내야 돼. 자, 얘들아, 최고차항이 뭔지를 알아내, 알아내서, 자, 한번 살펴보자. 자, 극한값이 이렇게 엑스 네제곱 분해인데, 자, 극한값이 육이라는 극한값이 나왔다는 얘기는, 자, 요것의 최고차항이, 자, 요것의 최고차항이 육 엑스 네제곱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이렇게 간다는 얘기잖아. 여기까지 이해돼? 여기까지 이해돼? 어. 자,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의 극한에서는 최고차항의 비로 그, 그 극한값이 존재하기 때문에, 자, 그래서 뭐 세, 나머지 차수는 모르겠지만 최고차항은 일단 요런 모양이 될 거야. 자, 얘들아, 그러면 에프엑스가 몇 차일지 추정을 해보자. 자, 에프엑스가 제곱을 해서 지금 사 차 모양을 만들어야 되거든요. 자, 그러니까 에프엑스는 이 차식이 될 거예요. 이 차. 자, 이 차 함수가 될 거야. 자, 이 차 함수가 될 거고, 자, 그럼 에프엑스를 이렇게 한번 놔볼까요? 자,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뭐 뒤에까지는 뭐 크게 필요는 없겠지만 일단 이렇게 놓겠습니다. 네, 이렇게 놓을게요. 네. 자, 그러면 자, 여기서 자, 요 최고차항이 요 극한 육을 만든 거란 말이야. 자, 요것의 모양을 한번 살펴보자. 자, 요것을 제곱을 했더니, 자, 에이제곱 엑스 네제곱이 나올 거고, 여러분 물론 나머지도 아래 차수 항이 나오죠. 자, 그런데 자, 극한을 취하면서 걔네는 이제 고려되지 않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자, 여기다가 x제곱을 곱하니까 에이엑스 네제곱 요런 식으로 모양이 나올 건데, 자, 얘가 육 엑스 네제곱이 될 거다. 자, 그럼 우리가 뭘 알아내야 되느냐? 자, 에이제곱 플러스 에이가 육이 될 거고, 자, 그럼 넘기면 마육. 자, 그럼 a 플러스 삼, a 마이너스 이가 육이 될 거고, 자, a는 마이너스 삼 또는 이가 될 것이다. 자, 근데 둘 중에 거를 만한 정보를 줬습니다. 그죠? 네. 자, 그래서 a가 이다 라는 것까지 우리가 일단 알아둬야 되는, 자, 이런 상황이에요.
자, 일단 우리가 지금 가에서 이런 정보를 좀 끄집어냈고요. 자, 이제 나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자, 이제 나를 한번 살펴보면, 자, 얘들아, 나는 평균 변화율로 보이지, 그지? 어. 자, 나는 평균 변화율로 보여요. 자, 그런데, 자, 내가 평균 변화율로 보이는데, 자, 그러려면, 자, 얘가 평균 변화율이, 하나의 평균 변화율이 되려면, 그러면 분모에 뭐가 있어야 돼? x제곱 빼기 일이 분모에 있어야 되잖아. 맞아? 어. 자, 얘들아, 근데 x제곱 빼기 일은 x 마이너스 일에다가 x 플러스 일만 곱해주면 생기는 거 맞아? 맞니? 어. 자, 그래서, 자, 내가 여기다가 x 플러스 일만 곱해주면, 자, 그럼 얘가 이 네모 박스가 평균 변화율이 될 거고요. 자, 근데 x 플러스 일 원래 없었으니까 분자에다가도 곱해서 똑같이 수습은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자, 요 극한값 이라는 게 뭘 의미하느냐? 자, limit 평균 변화율인데 x를 일로 보내니까 두 점이 다 에프 일로 가고 있죠? 자, x가 일인 곳에서의 순간 변화율이 될 것이고, 자, 요 x 플러스 일도 x를 일로 보내야 되잖아. 자, 그럼 거기에다가 이를 곱한 상황이에요. 자, 그럼 요 값이 지금 이가 되는 상황이다, 얘들아. 자, 그러면 자, 우리가 요 정보를 이용을 해서 뭘 찾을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자. 자, 위에서 에프엑스를 저기까지 놨어. 자, 그럼 에프 프라임 x는 사 엑스 플러스 b 맞아? 맞아, 맞아? 응. 자, 그런데 자, 에프 프라임 일은 그럼 사 플러스 b가 될 건데, 자, 여기서 지금 에프 프라임 일이 얼마가 나왔어? 일이 나왔잖아. 자, 그러니까 b가 마 삼이다. 요게 나왔네요. 여기까지 됐나요? 네. 자, 여러분, 그래서 자, 지금 어디까지 완성이 된 상황이냐면요. 자, 에프엑스가 어디 갔어? 어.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b까지 완성이 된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에프 프라임 x는 아예 완성이 돼버렸죠. 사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요. 자, 그럼 이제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값을 구해볼까요? 자, 이 프라임에다가 이를 집어넣는 상황이에요. 자, 그러면 팔 빼기 삼. 자, 그래서 답은 십. 요렇게 되는 문제였습니다. 자, 여러분, 선생님이 아까 중수준 풀이할 때도 얘기했지만 상수준이랑 중수준이 난이도 갭이 크지는 않은데, 자, 여러분들이 조금 접근이 어려울 것 같아서 선생님이 상수준으로 분류를 했어요. 자, 이제 십 번 볼게요. 자, 두 다항함수 에프엑스, 지엑스에 대하여 곡선 y는 에프엑스 위의 점에서의 접선과 곡선의, 저, 저기서의 접선의, 접선이 서로 수직이다. 자, 얘들아, 우리 두 직선이 서로 수직이다. 자, 그럼 뭐 나와야 돼? 자, 기울기의 곱이 얼마다? 마일이다. 이거 나와야지.
자, 그런데 자, 접선의 기울기니까 자, f prime 일이 될 거고요. 자, gx도 마찬가지로 g prime 일이 될 건데 자, 요거의 곱이 마일이다. 자, 요거까지 체크를 해 놓으시고요. 자, 이제 그 다음 자, 문제에서 주어진 극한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얘들아, 요런 극한의 값도 너네가 지금 자꾸자꾸 하면서 알아낼 수 있어야 돼. 자, 한번 볼게요. 자, 얘들아, 지금 x가 일로 가고 있으니까 분모 어디로 가고 있어? 영으로 가고 있지. 자, 얘를 일이라고 하고, 자, 선생님이 여기서 알아낼 수 있는 정보를 여기 옆에다가 쓰겠습니다. 자, 분모가 영으로 가고 있다는 얘기는 분자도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영으로 가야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자, 에프 일이 이라는 것까지 일단 알아냈어. 여기까지 맞아? 응. 자, 그러면 자, 얘들아, 내가 요 이 자리에다가 에프 일을 집어넣어도 될까? 되겠지, 그지? 어. 자, 얘들아, 그러면 이게 지금 얼핏 보면 평균 변화율의 모양 같단 말이야. 자, 여기서 일단 요 첫 번째 걸 알아내셔야 되고요. 자, 이제 두 번째 거. 자, 얼핏 보면 이거를 평균 변화율의 모양 같단 말이야. 자, 그래서 자, 지금 식이 요렇게 돼 있는 상황이에요. 자, 선생님이 의도적으로 칸을 벌려놨습니다. 자, 이렇게 된 상황이에요. 자, 근데 평균 변화율 같긴 한데 y 변화량만 있는 상황이야. 자, 이럴 때는 내가 요 y 변화량에 맞게 x 변화량을 넣어주면 그러면은 얘가 평균 변화율, 평균 변화율이 되겠지. 여기까지 맞아? 어. 자, 그래서 자, 이 x 변화량을 넣어줄 건데, 자, 그런데 자, 원래 있지는 않았으니까, 원래는 없었으니까 수습은 좀 해줘 볼게요. 자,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일이 똑같으면 그냥 똑같은 거 위아래 넣은 거니까 수습을 안 해도 되는데, 자, 얘는 엑스 마이너스 일이고 얘는 일 마이너스 x니까 내가 수습을 해주려면 부호를 갖다, 부호 차이가 생기죠. 네, 마이너스 부호 차이가 생기니까 마이너스를 만들어준 상황이고요. 자, 그러면 얘가 자, F에서의 평균 변화율이 될 것이고, 자, 얘는 G에서의 평균 변화율이 될 것입니다. 자, 그럼 여기에다가 limit를 취해버리면 자, 얘가 이제 순간 변화율로 바뀌잖아. 그지? 자, 그럼 얘가 어떤 순간 변화율로 바뀔 것이냐? 자, x를 일로 보내니까 분모 같은 경우는 두 점이 전부 다 지 일, y 값이 지 일인 점으로 가는 거예요. 자, 그래서 x, g가, g에서 x가 일인 곳에서의 순간 변화율. 마찬가지로 분자도 f prime 일, 자, 이렇게 될 거고 요 값이 사가 되겠다. 여기까지 됐나요, 여러분? 네. 자, 그래서 자, 지금 우리가 여기서는 뭐 식이 뭐 딱히 더 정리할 건 없네요. 네, f prime 일, 마이너스 f prime 일은 사 g prime 일, 뭐 요 정도? 요 정도까지밖에 정리가 안 됐습니다. 자, 그러면 자, 얘들아, 지금 우리가 봤을 때 문자가 조금 복잡해 보일 수는 있지만 얘랑 얘랑을 살펴보니까 나름 문자 두 개, 식 두 개야. 맞아? 자, 그래서 얘네들을 적절하게 잘 연립을 하면 우리가 f prime 일이랑 g prime 일을 찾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네. 자, 그럼 한번 찾아볼게요. 자, f prime 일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사 g prime 일을 집어 넣어보자. 자, 그럼 마이너스 사. 자, g prime 일의 제곱이 되겠네요. 자, 요게 마이너스 일이 될 거고요. 자, 그러면 자, g prime 일의 제곱이 사분의 일이 되었습니다. 자, 얘들아, 그럼 g prime 일이 뿔마 이분의 일이 가능하잖아? 이분의 일 또는 자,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가능하잖아? 자, 그럼 그때 f prime 일은 어떤 값이 나오느냐? 자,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사를 곱한 값이니까 마이너스 이 또는 플러스 이가 나올 거예요. 자, 근데 얘들아, 문제에서 무슨 정보가 있냐면 둘을 더해서 양수가 돼야 된다고 하잖아. 자, 그럼 둘을 더해서 양수가 되는 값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랑 이일 때란 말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자, f prime 일이랑 g prime 일의 값을 찾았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사실 끝났어요. 자, 아까 에프 일이 이다라는 것은 우리가 아까 찾아냈고요. 자, 선생님 아예 이 색깔로 쓸게요. 자, 여기 이라는 것은 아까 찾아냈고요. 자, 그 다음 f prime 일은 이, g prime 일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 자, 그래서 우리가 구해야 되는 값은 요 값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자, 이분의 삼에다 이를 곱하니까 답은 삼 번. 자, 그래서 우리 상수준의 문항. 자, 근데 여러분 사실 요 파트에 상수준의 문항이 거의 없었어요. 네. 자, 그래서 그냥 여러분들이 조금 새로워 보일 만한 문항을 네, 선생님이 상수준으로 분류를 해봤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 자, 평균 변화율과 미분계수, 자, 미분의 첫 번째 차시 수업을 끝내겠습니다.